예, 금강경 하겠습니다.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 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어떤 까닭이냐, 수보리야? 여래가 말한 제일바라밀, 제일바라밀은 육바라밀에서 보시바라밀. 그것은 곧 제일바라밀이 아니고 그것이 이름이 제일바라밀이다. 보시. 금강경에서 이제 처음에 수보리 존자가 부처님께 어떻게 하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가 수행을 해서 최상의 자유를 얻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부처님께서 무주상 보시를 해라. 보시, 보시는 세 종류가 있죠. 재보시, 법보시, 무외시. 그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보시고 내면적인 가장 위대한 보시는 무엇이냐? 내가 해놓고 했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내가 해놓고 뭔가를 상대로부터 기대하지 말고, 내가 해놓고 한 것이 나에게 어떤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지 않고 하는 행위가 제일 위대한 보시입니다. 보통 우리가 살면서 뭔가를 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했을 때 그것에 대한 대가를 바라지 않고 누군가가 나에게 나중에 어떤 것을 해줄 것이라는 것을 바라지 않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 오천만 인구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부처님께서 말하신 제일바라밀, 세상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 하는 그 행위는 단지 그것이 이름이 보시일 뿐이지 진짜 내가 이것은 보시다, 내가 무엇을 위해서 했다라고 마음에 그 생각이 놓여지지 않고 계속 붙들고 있다면 아니함만 못하다는 거죠. 왜? 그걸로 인해서 나중에 내가 괴로워지고 상대가 괴로워지기 때문에. 내가 전에 너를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왜 너는 이렇게 하지 않아? 나한테 잘하지 않아? 나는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왜 당신은 나한테 이렇게, 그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거기서 괴로워져. 그러니까 살면서 권리와 의무, 권리는 찾으면서 의무를 다하지 않는 사람은 진짜 중생이고, 권리를 찾으면서 의무도 정확히 하는 사람은 보살이고, 권리는 생각하지 않고 의무만 다하는 것. 이 세상의 행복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그냥 하고 잊어버리는, 생각하지도 않은, 내가 뭘 했다는 그것이 바로 부처의 입장에서의 보시라는 거죠. 권리를 조금 찾고 의무만 계속 하는 그랬을 때 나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행복하게 누군가를 가볍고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멋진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우리는 나도 그렇고 뭔가를 하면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까 뭔가를 나한테 보답하기를 바라는 생각이 말 안 해도 표현 안 해도 웃으면서 뭘 줘도 그 안에 깔려 있다는 거죠. 그것을 탁 뽑아버리고 그 생각이 아예 없으니까 바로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아주 희유한 존재라는 거죠. 아주 드물어. 나의 삶의 윤회, 생각의 윤회, 그것을 내가 계속 만들어 가면서 뺑뺑뺑뺑 돌면서 살 것인지, 아니면 거기서 이미 이 위대하고 깊은 법을 알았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법을 이용해서 내 마음의 안에 있는 탐심, 진심을 줄여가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인지는 각자가 알아서 선택할 일입니다. 예, 오늘 금강경 여기서 마치겠습니다.